안녕하세요. LG 유플러스 1등 영업사원 상수TV의 정상수 부장입니다. 전국에 계신 소상공인 사장님들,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, 또 예비 사장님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매우 반갑습니다. 오늘은 최근에 개통한 송도에 있는 MK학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말씀드리기에 앞서 상수우수TV는 고객 상담 시 방역수칙을 완벽하게 준수합니다. 마스크 없이 찾아뵙는 시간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원합니다. 아자아자! MK학원은 배움에 열정이 있는 중고등 학생에게 최고의 교육을 제공하는 학원입니다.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 보자니 가까운 미래 우리나라의 중심이 될 귀한 학생들과 함께하는 원장님이 부럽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도 훌륭한 일을 하시기에 앞서 뒷받침되어야 할 사무환경이 조금 아쉬웠는데요. 가정용 일반 전화를 이용하다 보니 벨소리가 작아 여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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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 강의실이나 원장실과 거리가 있어 수업 중이나 사무 업무를 보다가 오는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럴 때면 속상한 마음이 들기도 하셨다고 하는데요. 그리하여 LG U 플러스의 자랑, 나의 자랑, 너의 자랑 LG 유플러스! 기업용 무선 전화기를 교체해드렸는데요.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상수우수TV는 10만원 상당의 전화기를 무상 제공해드렸습니다. 기업용 무선 전화기는 핸드폰처럼 연락처를 저장이나 수발시 기록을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문자를 수발신 역시 가능하여 컴퓨터에 연동하여 조금 더 편리하게 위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무선 전화기에 원내 선사님들은 들고 다니면서 전화 업무를 볼 수 있어 라인레스를 추구하는 학원에 매우 적합하였습니다. 가정용과 다르게 통화 품질은 매우 매우 대폭 향상이 되었으며 원장님은 매우 만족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전화기는 없었다. 이건 핸드폰인가 매장 전화인가. 단지 통신사만 변경되는 게 아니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상수 우수TV가 되겠습니다. 언제나 만족해주신 고객님과 대표님들을 보니 이번에도 정부장은 매우 행복합니다. 그럼 한 번 더 공식 공부 들어갑니다. 인터넷 하면 정부장, 전화하면 정부장, 설치부터 관리까지 정부장, 152-8040 정부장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말이 좀 꼬일 땐 리허설 저기 뭐 애드립 쫙 넣어. 그러면 말이 다시 통통 찾아.
아니야, 아니야. 애들이 최대한 넣지 않으려고 노력해봐. 편집하기 힘들어.
나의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, 나의 사랑 너의 사랑 LG유플러스.